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. 어, 오늘 문제는 요 귀에 있는 흑 두 점을 이용을 해서 이 위쪽에 있는 백집을 다 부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. 자, 되게 재밌는 방법인데 실전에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왜냐면 되게 잘 나오는 모양이거든요. 자, 보세요. 지금 이 상태에서 흑 두 점을 이용을 해서 살리려고 하면은 뭔가 이런 걸 단수를 치고 잇거나 호구를 치거나, 그쵸? 잇거나 호구 치거나 뻗거나 해서 살자고 할 거예요. 근데 잘 되나요? 안 되죠. 백이 치중 한 방 딱 가버리면 그냥 끝나요. 흑이 삼 번을 이어주면은 그냥 안 둬도 죽어있는 모양이고요. 이렇게 뻗는 것도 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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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데나 그냥 툭 던져버려도 흑이 못 사는 거죠. 그래서 대부분 이러한 장면이 나오게 되면은 이거 단수 한 방 딱 쳐보고 그 다음에 뭐, 뭐 딱 한번 해봤을 때 아, 안 되는구나 하고 보통 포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냥 손 빼고 큰 자리들 갈 거예요. 나중에 뭐 팻감으로 쓰기 위해서 놔두죠. 근데 여기는 흑에게 아주 재밌는 수가 하나가 있어요. 패를 만들어서 이 귀에 있는 백집을 부시는 방법인데요. 그게 뭘까요? 이 방법을 이제, 어, 공부를 하시면요. 이게 바둑, 그냥 이게 바둑 두다가 저거 상대방도 안 두잖아요. 죽었다 생각하고. 그럼 그냥 놔두세요. 놔두고 그냥 천천히 두다가 팻감이 내가 상대방보다 어느 순간 많아졌다 싶을 때, 그럴 때 결행을 하시면 정말 재밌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특히 거의 막판에 이렇게 역전을 할 수 있는 그러한, 어, 장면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자, 한번 알아볼게요. 지금 여기서 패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아마 이렇게 단수를 치고 그럼 이렇게 호구를 치나? 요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왜냐하면 백이 단수를 칠 때 막아가면서 백이 이을 수가 없죠. 이 패싸움이 벌어져요. 근데 이거는요, 백이 사 번으로 단수를 안 치고 치중을 먼저 가버리면 해결이 돼요. 흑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그때 밀고 들어가면, 아니면 젖혀서 밀고 들어가면 흑이 두 집이 안 나죠. 흑이 오 번으로 이 안쪽에서 귀에서 막아서 이 백 두 점을 잡고 싶어도 백이 두 점 줘버리면 돼요. 따내면 먹여주기까지. 어차피 안 되죠. 그러니까 이 모양은요, 이 일 번 자리를 단수를 치고 있게 되는 순간 끝난 거예요. 귀에서 항상 이런 모양이 잘 나오는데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육궁도 형태, 그리고 양쪽 일선이 비어있는 이 모양은 그냥 죽었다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과연 정답이 어디일까요? 단수 치는 게 안 되면 흑이 할 건 딱 하나밖에 없죠. 이거 먼저 끊어야 되는 거예요. 이게 정답이에요. 자, 그럼 한번 볼게요. 정답 수순. 끊고 백이 나가요. 여기서 흑이 이렇게 일선으로 단수를 치는 거, 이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. 정말 멋진 수고 재밌는 수예요. 자, 이걸 단수를 쳤을 때 백은요, 흑 한 점을 따내거나 아니면 나가거나 결국 둘 중에 하나를 두겠죠. 만약에 이 한 점을 따낸다면 흑은 이때 이렇게 꽉 틀어 막는 거예요.
백이 따내야 되는데 또 막아요. 그리고 이을 때 두 집을 만들어서 살릴 수가 있죠. 죽었다고 생각했던 흑돌이 그냥 살아가죠. 그래서 백이 이 흑을 살려주기 싫으니까 잡으려고 하면요, 치중을 가야 되는데 그러면 흑이 따내고 이을 때 여기 끊어가는 것까지 이러한 엄청난 패가 걸려요. 그러니까 백이 이 흑을 잡기 위해서 치중을 막 들어가고 하기가 너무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. 솔직히 제가 백이라면 이런 패를 하기는 조금 많이 불편하니까 이 패감이 그냥 엇비슷하다면 그냥 잊고 살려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수가 제대로 난 거죠. 자, 그럼 두 번째, 흑이 삼 번으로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안 따내고 나간다면 어떡할까요? 이걸 나가면 귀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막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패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백이 이걸 이으면 네 점을 잡자고 하는 더 큰 패가 생기는 거고요. 그쵸? 백이 이렇게 후퇴를 하면 한 점을 따내면서 위쪽이 다 뚫려버리니까 왼쪽에 있는 백돌도 그냥 거의 엄청 약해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흑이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돌려치는 수를 당했을 때 결국 백은 살짝, 어, 멘탈이 붕괴될 수도 있어요. 정신이 살짝 혼미해질 수 있는 그런 수가 아닐까 싶네요. 자, 그래서 이게 정답 수순이고요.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저는 이렇게 해서 이 패를 할 자신은 없어요. 제가 백이라면, 흑이 패감이 많다면 저는 무조건 이거 따내서 그냥 귀 살려주고 말 거예요. 자, 아무튼 이 수순이고요. 자, 요, 요 수순 중에서 요 삼 번을 그냥 이렇게 단수 치신 분들도 계시겠죠. 백이 따낼 때 이거 먹여치기를 해서 막아버리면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 갈 수가 있으니까요. 하지만 지금처럼 삼 번을 단수를 치는 건 안 돼요. 왜 틀렸을까요? 여기서는 백이 한 점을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먹여치기를 못하도록 이걸 가만히 내려서는 거죠. 저걸 내려서면은 이 오 번을 막는 건 선수가 되겠지만 그걸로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. 바로 이 자리, 이의 일 자리가 선수가 돼야지만 흑이 사는 건데 지금 사 번을 뻗어버리면 이 자리가 선수가 안 들어요. 그래서 삼 번은 그냥 쳐버리면 안 되고 밑으로 단수를 쳐야만 이 패의 형태를 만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오늘 문제 이런 형태가 귀에서 바둑 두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꼭 기억을 해주세요. 많이 도움 되실 거예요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요 가운데 백 두 점을 잡는 방법을 찾아볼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백을 잡을 수 있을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어, 설명 바로 가겠습니다.
일단 이 백을 잡으려면 이 앞쪽으로 도망을 못 가게 단수 한 방을 먼저 쳐야겠죠. 그 다음에 백이 이걸 나가게 돼요. 자, 여기서 축을 하려고 하면 사실 이게, 이게 나가게 되면서 흑돌이 자꾸만 단수가 되니까 축이 안 되죠. 그래서 흑이 할 수 있는 건 뭐예요? 단수를 쳤는데 당연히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아가잖아요. 그래서 삼 번으로 흑이 해야 되는 건 바로 장문이죠. 일 번으로 단수를 친 다음에 장문을 씌워서 백이 도망을 못 가게, 꼼짝 못하게 잡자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서 백은 이 한 점을 바로 따내거나 또는 이걸 나가서 따내거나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로 두게 될 텐데요. 자, 먼저 나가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? 이걸 나가게 되면 흑은 맞고요. 백이 따낼 때 어디를 둘까요? 바로 여기를 두면 되죠. 이걸 딱 찝어버리면 백이 어차피 중앙 쪽 이 팔 번을 탈출할 수가 없어요. 결국 백은 이 위쪽을 나가야 되는데 그냥 나가면 바로 단수, 단수가 걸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단 한 수라도 늘리기 위해서 팔 번으로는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이어가겠죠. 그래봤자 몇 발자국 못 나가요. 단수 하나 치고 또 막아버리면 결국 백이 잡히니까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수순으로 흑의 삼 번의 장문을 씌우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대신 백이 따냈을 때 이때는 이제 좀 수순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. 자, 땄을 때 어딜 둘까요? 흑은 바로 이 자리를 둬야 돼요. 약간 회돌이 형태처럼 백을 몰아서 뭉치게 만들어주는 게 좀 필요해요. 만약에 흑이 여기를 두지 않고 이 중앙 쪽을 이어버리면은 백이 여기 육 번 자리를 두고요. 흑이 막을 때 이런 식으로 호구를 치면서 집을 만들어서 살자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흑은 이 백의 집을, 옥집을 만들면서 회돌이를 만드는 이 찝는 수가 필요한 거죠. 자, 찝게 되면 어차피 백이 이 육 번을 못 나가요. 그쵸? 바로 잡히죠. 그럼 결국 그 자리는 흑한테 단수를 맞는다고 했을 때 백이 육 번으로 둘 수 있는 자리는 이걸 막거나 호구 쳐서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만약에 백이 육 번을 이쪽을 뒀다면 흑은 이렇게 갖다 붙여서 잡을 수가 있겠죠. 그죠? 이렇게 저 그냥 젖혀버리면 단수를 치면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안 돼요. 구 번으로 딱 갖다 붙여서 한 방에 끝나는 거고요. 백이 육 번으로 호구를 친다면 그때는 단수를 치고 또다시 단수 한 방을 치고 다음에 어딜 두죠? 막으면 되겠죠. 이걸 막아서 백이 단수를 치더라도 다 받아주면 돼요. 그리고 결국은 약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백이 이을 때 흑이 먼저 백의 수를 줄여갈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수순은 조금 길 수가 있지만 거의 외길 수순으로 백이 어떻게 반발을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장면이에요. 자, 그렇다면 백은 이렇게 그냥 꼼짝없이 죽어야 할까요?
자, 백의 최선을 한번 볼게요. 제가 백이라면 흑이 이걸 단수를 쳤을 때 일단 나가고 장문이 되겠죠. 이 상태에서 하나는 당연히 따요. 그리고 흑이 이렇게 딱 집었을 때 여기를 젖히고 단수를 쳤을 때 이때 세 점을 버릴 것 같아요. 제가 백이라면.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고 이렇게 꽉꽉 이어주면서 세 점 버리고 귀를 차지를 하겠죠. 이런 식으로 바꿔치기를 해야 돼요. 어, 어쨌든 흑의 입장에서는 중앙에 끊겨 있던 요 흑돌을 연결을 하면서 백을 잡을 수 있으니까 귀를 좀 내주더라도 요 선택을 하는 게, 어, 올바른 그런 흑의 선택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장문에 이어서 회돌이의 형태까지 수를 줄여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오늘 문제는 흑차례고요. 바로 이 위에 백집, 이 안에 들어가서 백집을 부시는 방법을 찾아볼 거예요. 백을 다 잡을 수는 없지만 백집을 꽤 많이 부실 수가 있는데요. 그냥 일반적인 방법, 가만히 젖혀서 있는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이 부시면 성공입니다. 자, 과연 흑의 다음 한 수는 어디일까요? 잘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. 자, 이 모양은 이런 모양이 바둑 두다 보면 은근히 가끔 나와요. 자, 그럴 때 둘 수 있는 흑의 자리는 딱 하나, 무조건 여기에요. 정답 먼저 바로 이 자리죠. 이렇게 뒀을 때 이제 백이요. 어, 이 흑 한 점을 잡자고 해야 되는데 이 흑 한 점이 생각보다 잘 안 잡혀요. 한번 볼까요? 백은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혹은 이렇게 단수를 치거나 둘 중에 하나를 두겠죠. 자, 어떻게 단수 치고 싶으세요? 사실 이 흑이 도망을 가지 못하게 하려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잡자고 해야 돼요. 왜냐면 이쪽을 단수 치면 흑이 나갔을 때 이 사 번 자리 막아갈 수가 없잖아요. 약점이 생기니까. 이렇게 되면 거꾸로 이 위에는 백까지 다 잡히기 때문에 백사 번은 바로 이쪽을 막고 흑이 도망을 가겠죠. 그 다음에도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 칠 번의 젖힘으로 다 죽기 때문에 백은 한 번 더 지켜야 돼요. 그리고 따고 있고 이렇게 흑의 선수로 백집을 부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이 번으로 이 자리를 단수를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것도 흑이 똑같이 이걸 뻗어요. 그랬을 때 백이 다 잡혀요. 자, 보세요. 백이 여기를 이으면 이 오른쪽을 끊어서 백을 잡고 살아가죠. 사 번을 이쪽을 갖다가 막으면 뭐 여기든 여기든 아무데나 톡 끊어버리면 돼요. 이것도 결국 백이 곤란하죠. 그러니까 결국 백이 이 아래쪽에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 이쪽은 흑이 밑으로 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아버리기 때문에 안 되잖아요. 결국 백이 둘 수 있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는데 이때도 흑이 이렇게 단수 이을 때 귀쪽을 딱 틀어 막아버리면 흑의 수가 한 수가 더 많아요. 그러니까 결국 백이 번의 이 단수는 무리수라는 거죠.
백이 다 죽어요. 그래서 백의 최선은요, 어쩔 수 없어요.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 흑 한 점 어, 살려줘야 돼요. 백이 후수로 살아야겠죠. 자, 그래서 지금 요 일 번 자리 딱 찝어서 흑을 연결시키는 저 자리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럼 한번 오답수 좀 볼까요? 이 자리 말고 어, 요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왜냐면 뭔가 급소의 자리, 호구가 백이 뒀을 때 호구가 되는 그러한 자리죠. 또 여길 뒀을 때 다음에 끊어가는 수와 넘어가는 수 양쪽을 맛보기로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백이 이걸 이어만 준다면 흑은 젖혀서 막으면 끊어가는 약점까지. 그래서 백이 막지 못하고 후퇴를 해야 되니까 밀고 들어가서 이런 단수까지 치고 백집을 꽤 많이 부시고 들어가죠. 자, 그런데요. 흑 일 번 자리를 치중을 들어갔을 때 백이 여기를 잇지 않고 다르게 받아줄 거예요. 이렇게 빈 삼각으로. 이렇게 받아주고 나면 결국 흑이 끊어가는 수는 안 되잖아요. 또 이쪽을 오른쪽을 뻗어봤자 이 이 선으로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없어요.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. 그래서 결국 이 번 자리를 딱 틀어 막아버리면은 흑이 다음에 어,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잘 안 되는 거예요. 뭐 요런 자리도 막아버리면은 귀에서 살 수가 없고요. 그래서 정답 자리는 바로 이 자리, 찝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